일어나자마자 이걸 우연히 봤는데 놀랬어요, 진짜. <laughs> 이거 보고. 이게 또 10월에 나온대요. 10월. 첫 번째 DLC로 나오는 거고 10월달. 대단장이 나와. 대단장. <laughs> 대단장이 나와. 우와. 대단장 어디 갔어 갑자기? 와. 이 미친놈이 나오다니. 이 미친놈이. 초사이어인, 초사이어인. 10월 배포 예정. 한글 버전으로 떴구나. 얘는 진짜 내가 더블 크로스 하면서도 레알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그 공격 중에 가장 짜증나는 게 롤링 어택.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이게 첫 번째, 그러고 보니까 몬헌 월드 때 처음에 나왔던 게 이블조인데, 이블조도 극혐인데 얘도 극혐인 놈. <clears throat> 많이 빡세요, 많이. 자, 모습이 극베이랑 상당히 유사하다. 극베이랑 그 골격하고 이런 게 거의 똑같다. 일본 게임쇼 거기서 얘 그거 추가 정보 나온다고 했었는데, 거기서 저거 뭐야 체험 버전 배포하고 나온다고 했어요. 얘 일본 게임쇼에서 라잔 정보 푼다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볼까? 너무 짧다. 48초. <laughs> 라잔 대단장을 넣어놨어. 얘네들도 알고 있나봐. 캡콤 애들도 라잔 닮은 거 알고 있나봐. 대단장. 예, 도쿄 게임쇼에 몬헌 있으니까 캡콤 당연히 있고, 거기서 이거 라잔 정보 추가로 더 공개한다고 발표했어요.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사이어인 원숭이 돼가지고 잡고 있는 장면 같다, 꼭. 크, 포즈 봐. 이거 꼭 사이어인 원숭이 돼갖고 잡고 있는 장면 같아. <laughs> 실제로 얘 라잔이 <clears throat> 드래곤볼의 그 원숭이 느낌이 많이 나요. 원숭이 느낌이 많이 나고, 얘 좀 분노하면 초사이언으로 변하거든요. 금색으로. 머리 쪽하고 이쪽 라인 딱 금색으로 다 변해요. 딱 그 초사이어인 느낌 딱 나게. 그리고 얘 기술도 브레스 쏘는데 입에서 광선이 나가요. 광선 브레스. 그 베지터가 쓰는 거잖아. <laughs> 베지터가 쓰는 입에서 브레스 쓰는 그거잖아. 드래곤볼 느낌 나게 그대로 만들었던, 아니, 컨셉을 아예 그렇게 잡았었던 것 같아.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대단장이 잡혀 있어야 되는데 하필 헌터가 잡혀 있어. 대단장으로 해놓지. <laughs> 와, 와, 저 펀치 봐. 펀치 휘두르는 거 봐, 이씨. 오, 주먹 봐, 주먹 봐. 야, 이거 너무 기대된다. 미치겠네, 이거. 난 지금 아이스본 공개됐던 몹들 중에 얘가 제일 기대된다, 지금 현재. 이놈이. 현재 공개된 애들이 진호가도 있었고 막 그렇긴 한데 지금 정식으로 공개되는 애들 중에선 얘가 제일이네. 포스가 어마어마하네. 라잔이 포스만으로는 난이도, 그니까 컨셉 말고 고룡은 아니니까 컨셉 말고 그냥 난이도만으로는 넬기고 뭐고 다 처발릴걸요 아마? 아마 이빌조급으로 상당히 극혐으로 나올 거예요. 이빌조급으로 상당히 극혐으로 나와요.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진짜 패턴이 역같아. 패턴이 보이는데 못 피해요. 보이는데 못 피하는 패턴이 있어. 롤링 어택. 다른 건 다 그렇다 쳐도 롤링 어택은 도저히 안 피해지더라. 이게 운빨로 세 번 튀기는 건데 나한테 이게 세 번 다 들어오면 못 피하겠더라고 저거. 어허. 피할 수가 없어. 한 번 긴급 회피로 피하면 일어나자마자 또 꽂혀가지고 바로 맞아. 나한테 안 오길 기도해야 돼. 그리고 또 이제 이빌조처럼 이빌조가 조금 거리 벌어지면 주둥이로 이렇게 땅 파가지고 돌덩이 던지잖아요. 얘는 그냥 땅을 손으로 집어 든 다음에 거기서 돌덩이 꺼내서 집어 던지는데 <laughs> 이빌조랑 똑같아요 그거. 바닥에 있는 <laughs> 땅 파가지고 돌덩이 그냥 그대로 집어 던져요 그대로.
아, 이게 10월달에 공개됐네. 10월달. 10월 말쯤에 나오려나? 요건데, 봐봐, 대단장이 처음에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여기 앞에 있잖아. 제일 먼저 발견하는 게, 봐봐, 키린털 보이죠? 키린털. 키린이잖아요. 키린. 키린 흔적 보고 얘가 고대숲인가? 여기서 이걸 봐갖고 아니 이건 하고 놀라는 그 장면. 키린. <laughs> 키린 죽은 거예요. 키린 죽은 거.
こいつは。
대단장하고 얘랑 1대1 뜨는 거 보고 싶어. <laughs> 와, 또 봐도 미쳤다니까. 저게 이제 브레스 쓰는 장면이에요. 이게. 이 장면이 입에서 브레스 촥! 그냥 포효하는 게 아니라 브레스야, 브레스. 입에서 브레스 쏘는 거. 처음에는 포효하는 건 줄 알았는데 다시 여러 번 봐보니까 브레스 쏘는 거더라고요.